안녕하세요. 김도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도 영육 모두 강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 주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와 평강 속에서 말이죠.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십구 절로 이십오 절, 사사기 이십일 장 십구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이르되 보라, 벧엘 북쪽 르보나 남쪽 벧엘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이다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 눈에 옳은 방식, 자기 눈에 옳은 방식, 어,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이제 오늘부로 해서 사사기를 모두 마치게 됩니다. 내일부터는 요엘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은 그동안 사사기를 살펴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저는 사사기를 꼼꼼히 살펴보면서 우리 시대가 과연 사사시대보다 더 낫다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었죠.
사사시대는 한마디로 진정한 왕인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못하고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습니다. 물론 불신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이 말이죠. 한마디로 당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오늘 말씀의 제목과도 같이 자기 눈에 옳은 방식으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기에 사사기의 화자는 다음과 같이 사사기를 마무리 짓죠. 자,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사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어, 이 말은 단순히 사사시대에 눈이 보이는 인간왕이 없었다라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았고 그분의 말씀을 기준으로 삶을 살아내지 못했음을 신랄하게 꼬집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면서 자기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착각하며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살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잠시 살펴보았지만 베냐민 지파의 멸족을 막기 위해서는 여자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자신들의 딸들을 베냐민 지파에 주지 않기로 결의, 즉 맹세를 했었기에 자신들의 딸들을 베냐민 지파에게 줄 수는 없는 상황이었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어기고 베냐민 지파가 이방 여인들과 혼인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당시 베냐민 지파는 육백 명의 남자들만 생존한 상태였는데 그러기에 최소 육백 명의 여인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여자를 통해서 후손을 봐야만 베냐민 지파가 유지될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결국 이스라엘 자손은 이에 대한 방책으로 총회에 참석하지 않았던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진멸하고 천여만 살림으로 사백 명의 여인을 확보하여 베냐민 지파에게 주었습니다. 한마디로 베냐민 지파를 살리기 위해서 베냐민과 유다 관계를 맺고 있었던 야베스 길르앗 주민들을 진멸했던 것이죠. 솔직히 이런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은 정말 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 상관이 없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그리 행한 것이기 때문이었죠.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장로들은 베냐민 자손 중에서 아직도 여자가 없었던 나머지 이백 명을 혼인시켜야 한다라는 의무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살아남은 총 육백 명의 베냐민 남자들을 위해서는 최소 육백 명 이상의 여자가 필요했는데 야베스 길르앗에서 신부감으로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로 엄격하게 제한을 하게 되어서 결과적으로 사백 명밖에 여인을 얻지 못하게 되었고, 그 결과 나머지 이백 명의 베냐민 남자들은 홀로 살아야만 했기 때문이었죠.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지도자였기에 장로들은 베냐민 지파가 사라져서는 아니 된다는 부담감을 가졌기에 나머지 이백 명의 베냐민 남자들에게도 신부감을 구해줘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스라엘 장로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게 될까요? 무엇을 생각하게 됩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파가 결코 사라져서는 아니 된다는 책임의식을 조금이나마 엿볼 수가 있죠. 따라서 장로들의 이런 모습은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베냐민 지파를 과도하게 공격하여 거의 진멸 단계까지 몰아간 이스라엘이었기에 그때 지도자였던 장로들은 말리지 않고 과연 무엇을 했었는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기에 장로들의 변덕과 어리석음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 우리 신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면 그때 가서 후회하곤 하죠. 하지만 어떤 일이 벌어지기 전에 사전에 올바른 판단과 결정을 했더라면 그런 일이 발생하지도 않았을 텐데 우리는 그런 중요한 기회를 놓치고 살아가곤 합니다. 또 그러면서 후회하곤 하죠. 따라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 신자들은 어떤 일이 벌어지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물어서 올바른 판단과 결정을 해야만 하겠죠. 당시가 사사시대였기에 그런지는 몰라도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들을 이끌었던 지도자인 장로들도 감당하기 힘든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묻는 장면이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이제 장로들은 나머지 이백 명의 베냐민 남자들에게 여자를 주고자 다른 대안을 내놓게 되었는데요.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나옵니다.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장로들은 아직까지 아내를 구하지 못했던 이백 명의 베냐민 자손들에게 권면 정도가 아니라 명령을 했습니다. 실제 이 명령은 장로의 권위로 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바로 장로들은 필요한 수의 여자를 얻기 위해서 실로의 딸들을 납치하라고 베냐민 자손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자, 이 구절에서 볼 수 있는 붙들어 가지고, 붙들어 가지고의 히브리어를 보게 되면 하타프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하타프라는 단어는 시편, 시편 구 절에 딱 한 번 더 나옵니다. 어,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베냐민 남자들에게 여자들을 먹잇감 사냥하는 사자처럼 잡아가라고 명령을 한 것이죠. 이는 여성을 하나의 인격으로 생각하지 않는 지극히 너무나도 야만적이고 비인간적인 명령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납치에 대하여 분명히 사형에 해당하는 무서운 죄라고 율법서에서 말씀하셨는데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렇습니다. 지도자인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한술 더 뜬 타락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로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행한 맹세, 즉 자신의 딸들을 베냐민 지파에게 주지 않겠다라고 했던 그것을 지키겠다며 납치라는 큰 죄를 베냐민 자손이 짓도록 사주를 하고 있죠. 한마디로 자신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만 하기에 어느 누군가로 하여금 또 죄를 짓도록 강요한 것입니다. 더욱이 장로들은 납치당한 딸의 가족이 항의를 하거나 소송을 제기할 것에 대해서도 철저히 대비를 했는데요. 당시 장로들은 사회에서 재판관의 역할도 감당을 했기에 그런 소송이나 항의는 크게 문제가 되질 않겠죠. 만일 납치된 처녀의 가족이 문제를 제기하게 되면 딸을 자발적으로 준 것이 아니기에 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이다 하겠노라. 하지만 이 말을 뒤집어서 보게 되면 장로들이 설득했으나 납치된 딸의 가족들이 문제를 계속 제기하게 되면 딸을 자의적으로 준 것으로 간주하여 죄가 있는 것이 되며 그렇게 되면 맹세의 저주 아래 놓이게 된다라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이런 장로들의 말을 보게 되면 정말 치밀하게 죄를 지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장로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모를 리가 없는데 장로들은 하나님까지도 속일 수 있다라고 본 것이죠.
따라서 당시 이 장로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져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베냐민 자손들은 또 이런 납치를 장로들의 이야기를 듣고 강행하게 되었는데요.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러분, 결국 이런 이야기를 끝으로 사사기는 마쳐지게 됩니다. 베냐민의 악행, 즉 레위인의 첩을 강간하여 죽게 만들었던 그런 끔찍한 죄를 징벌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결국 다 모였지만 그들 역시 결과적으로 베냐민과 동일한 악행을 저지르고 말았죠. 심지어 당시 지도자라 할 수 있는 장로들까지 말입니다. 이런 그들의 모습이 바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아닌가요? 한마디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기에 벌어진 일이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바로 그렇다라고 답하기가 쉽지 않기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말씀과 기도 생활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을 살펴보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신앙의 대상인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게 하소서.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로처럼 나만 의롭게 살면 된다라는 식의 이기적인 신자가 되지 않게 하소서. 오늘 하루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